선생님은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클레이 놀이를 할 나누리 악어 선생님이에요. 반가워요. 요거는 소프트콘 아이스크림이에요. 요거는 하얀 색깔 아이스크림에 체리가 콕 박혀있네. 그리고 친구들 요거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싫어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거 뭐예요?
민트. 민트.
맞아. 민트 초코인데 선생님은 민트 체리를 만들었어요. 민트 체리. 우리 오늘 아이스크림 가게 만들 건데 친구들 잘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노란색은 이만큼 준비해 주고요. 선생님은 요렇게 세 가지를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연하게 하고 싶으면 노란색, 진하게 하고 싶으면 빨간색, 검정색을 더 섞으면 돼요. 동그라미를 해서 손을 V자로 만든 다음에 왔다 갔다. 그러면 물방울 모양이 되죠? 짜잔. 아이스크림 콘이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맛으로 하면 돼. 동그라미 만들어서 뿅뿅뿅 이렇게 쌓아주세요. 자, 친구들 이제 이거를 아이스크림 콘 위에 올린 다음에 동글, 동글, 귀여운 소프트콘이 됐네. 와, 잘했다, 다이야. 하루도 그렸다.
했어요.
아, 귀여워. 잘했어, 하루야. 집중해주세요. 아, 클레이를 쭉 살살살살 늘려주는 거야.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또 반으로 접고요. 또 당겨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결이 많이 생겼으면 친구들 돌돌돌 말아서 방금처럼 아이스크림처럼 만들어주면 돼요. 선생님은 젤라또를 바나나 맛, 딸기 맛, 초코 맛으로 만들었는데요. 방금 소프트콘 만들었던 방법으로 만들어서 넣어줬어요.
선생님, 무지개 아이스크림 만들었어요.
친구들 재밌어요?
네. 네.
슈퍼 가면은 막대기 꽂혀있는 아이스크림도 있죠? 친구들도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gasps> 정훈아, 수박바 너무 잘 만들었어. 민트 레몬?
메로나 세 개랑 콘토 아이스크림.
째깍이가 사장님이 돼서 아이스크림 장사를 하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하나에 500원입니다. 안녕, 째깍아. 나도 째깍인데 나 녹차맛 아이스크림 하나 줄래? 입에다가 넣어줘. 선생님이랑 같이 아이스크림 가게 만들어 봤는데요. 재밌었어요?
네.
인사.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봐요.